안녕하세요. 자의식 과잉 영화 리뷰 유튜버 또다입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엑시트인데요. 결론적으로 말해 저에게는 좋은 영화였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결말은 물론이고 스포일러를 모두 포함한 리뷰입니다. 시청하실 때 주의하세요. 그리고 저는 자의식 과잉인 영화 리뷰 유튜버로서 제가 보고 듣고 느낀 그대로 주관적으로 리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리뷰 시작합니다. 재난영화 엑시트에 없는 중요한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바로 재난입니다. 아니, 재난영화를 표방하는 영화에서 재난이 없다니, 그건 무슨 말이며, 재난이 없어서 더 재미있다니, 그건 또 무슨 소리인가 하고 의아하실 텐데요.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헐리우드 영화를 보아오며 어마어마하게 스펙터클한 재난 상황 묘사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지진, 해일, 화산 폭발, 좀비나 괴수, 심지어 운석의 충돌까지 다양한 재난 상황 속에서 땅이 쩍쩍 갈라지고 시뻘건 용암이 치솟으며 빌딩만한 파도가 고층 건물을 덮치고 도시 전체를 폐허로 만드는 장면들을 보아왔습니다. 이런 장면들이 실감나게 구현되었을 때 관객은 어찌할 수 없는 막막한 공포를 느끼며 또 그 안에서 쾌감을 얻습니다. 하지만 만일 이런 장면이 어색하게 표현된다면, 실제 상황이라 여기며 한껏 몰입해 있는데 누가 봐도 빤히 가짜티 팍팍 나는 컴퓨터 그래픽이 등장한다면 어떨까요? 완전 깨버리고 말겠죠. 그렇게 많은 영화 감독들이 후보정과 컴퓨터 그래픽 등 시각효과에 시간을 들이고 공을 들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어마어마한 장면을 촬영하고 구현해내는 데에는 역시나 어마어마한 자본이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우리에게 그만한 자본이 없다는 건 더 큰 문제고요. 영화 엑시트는 재난, 정확히 말하자면 재난의 상황 묘사를 대폭 축소하였습니다. 영화 초반에 유독가스를 실은 탱크로리가 터지는 장면을 제외하고는 그 흔한 화염 한번 등장하지 않습니다. 시원스레 빵빵 터지는 불길과 굉음을 내며 종이장처럼 찢어지는 아스팔트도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연기를 피웁니다. 엑시트는 자본이 많이 들어가는, 또한 자칫 잘못하면 엄청나게 어색하게 표현될 수 있는 폭발이나 지진이나 해일 같은 표현 대신 비교적 저렴하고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유독가스로 재난 상황을 설정하는 영리한 선택을 하였습니다. 재난은 재난인데 다른 영화에서 보듯 시각적으로 엄청나게 공을 들여야 하는 재난은 아닌 거죠. 하지만 몸에 닿으면 화상을 입고 호흡기로 들이마시면 치명상을 입는 독극물 가스라는 설정으로 공포감만은 줄어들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영화는 무리하게 설정을 밀고 나가 어설픈 장면을 만들지 않고 현실적인 여건을 고려하여 합리적으로 재난 상황을 설정하였습니다. 때문에 우리 관객은 시각 표현에 방해받지 않고 꽤 몰입하여 영화를 즐길 수 있게 되었죠.
사실 이 유독가스라는 재난 설정은 표현 방법이 그리 어렵지 않다는 장점 외에도 대상을 가리지 않는 무차별성, 호흡이라는 생명유지의 필수 요건을 위협하는 불가피성으로 공포감을 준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영화 속 재난이 우리나라 청년들의 암담한 현실을 은유했다고 보았을 때 앞이 보이지 않는 불투명성을 표현하고 있다는 측면에서도 상당히 괜찮은 설정이었고요. 영화 엑시트에 없는 중요한 세 가지 중 두 번째는 구해야 할 사람입니다. 보통의 재난영화 속에서 주인공은 반드시 누군가를 구해야 하는 운명에 처하는데요. 그건 가족이거나 사랑하는 연인이거나 혹은 인류 전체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 엑시트에선 구해야 할 사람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할 뿐이죠. 구해야 할 사람은 보통 별다른 역할 없이 그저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주인공의 역할을 돋보이게 만드는 것이 할 일이 전부인 소모적인 캐릭터이지만 재난영화에서는 반드시 등장하는 클리셰 가운데 하나입니다. 엑시트에서 이 구해야 할 사람이 없다는 건 이 영화가 얼마나 클리셰를 피하려고 노력했는가를 알려주는 지표가 돼요. 재난을 둘러싼 원흉에 대한 음모도 없고 대체 왜 저렇게 행동하는지 한 대 때려주고 싶은 민폐 캐릭터도 없고 주인공과 대결 구도를 벌이며 오히려 극의 긴장도를 떨어뜨리는 빌런도 없으며 재난을 수습하느라 등장하는데 무능력함을 오히려 보여주는 공권력 캐릭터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러한 뻔한 설정들을 모두 비켜가며 영화는 덕분에 관객들에게 보다 새롭고 신선한 스토리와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재난영화 엑시트에 없는 중요한 세 가지 중 마지막은 영웅입니다. 영화의 주인공은 특수훈련을 받은 경찰이나 특공대, 특수요원이 아닙니다. 대문 밖을 나서 백걸음도 채 걷기 전에 마주칠 법한 지극히 평범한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이 영화의 주인공입니다. 대학 때 산악동아리를 한 덕에 강력한 체력과 클라이밍 실력을 탑재한 용남과 의주는 건물을 오르고 달리는 능력이 있기는 하지만 그 외에 재난 속에서 타인을 구하고 재난의 원인을 찾아내 제거할 능력 같은 건 애초에 없습니다. 취업준비생과 연회장 부지점장을 영웅이라는 단어와 연결시키기는 쉬운 일이 아니죠. 대신 주인공들은 그냥 우리와 비슷합니다. 나와 비슷하고 나의 딸과 아들과 비슷하고 나의 조카와 비슷하고 나의 이웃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나와 비슷한 소시민이 마찬가지로 또 흡사 내가 사는 동네와 엇비슷한 신도시 속을 질주할 때 우리는 현실감을 얻습니다. 나와 동떨어진 어딘가에서 일어나는 허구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마주하며 관객은 혹시 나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하는 상상을 해가며 몰입도 최고로 영화를 즐기게 됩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요소 외에도 영화 엑시트엔 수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몇몇 사소한 부분들이 눈에 들어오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이 영화가 만들어졌고요. 뜬금없는 설정이나 인물이 등장하지 않을 뿐더러 두 주인공이 처한 상황과 입장을 이해하는데도 전혀 무리 없도록 인물과 상황에 대한 설명도 충분히 해주었습니다.
영화를 보는 내내 이 시나리오는 상당한 기간 동안 상당한 횟수로 수정을 했구나 싶은 생각이 들 만큼 매우 치밀하고 공들여 이야기를 만든 티가 납니다. 고민의 흔적이 아주 많이 느껴졌어요. 연출하고 편집하는 과정에서 리듬이 무너지는 부분이 몇 군데 존재하긴 했지만요. 영화 전체를 봤을 때 크게 문제 삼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유머에 관해서는 개인차가 심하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기는 좀 힘들지만 저에게는 꽤 타율이 높은 편이었습니다. 더불어 여성 캐릭터인 의주를 최대한 남성 캐릭터인 용남과 엇비슷한 비중과 역할로 설정하려고 노력한 흔적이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엿보였고요. 그러니까 단순한 서브 캐릭터가 아니라 투톱으로 운영하고자 한 거죠. 둘 사이에 귀여운 썸이 나오긴 하지만 여자 주인공과 남자 주인공이 급박한 상황은 아랑곳 없이 연애에 돌입하는 답답한 상황을 만들지는 않아요. 마지막까지 액션에 집중해서 끌고 나간 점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액션 장면, 특히 용남이 옥상문을 열기 위해 건물 벽을 타고 올라가는 씬은 저도 덩달아서 온몸에 힘이 들어가고 머리까지 어질어질할 만큼 실감나게 구현했어요. 앞이 보이지 않는 우리나라 청년들의 암담한 현실과 유독가스 자욱한 신도시의 재난을 겹쳐 은유적으로 표현한 메시지도 그것도 좋았고요. 배우 조정석의 연기야 늘 믿고 보았지만 이번에는 더더욱 감탄했고요. 배우 임윤아는 지난번 공조에서 인상 깊게 보고 오래도록 뇌리에 남아있었는데 이번에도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영화 엑시트, 오랜만에 너무나 재미있는 한국 영화를 만나서 행복하고 또 고마웠습니다. 여러분, 엑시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더 자의식 과잉한 리뷰로 돌아올게요.